철저한 효율주의. 진짜 빨개. 애매한 시간. 외출 나왔습니다.
네.
제가 너무 무기력하게 있으니까 영훈이가 데리고 나왔어요.
이렇게 날씨 좋은 날에는 바깥바람 한번 쐬줘야지.
고마워요. 갑자기 최근 며칠 사이 무기력해졌어요.
무리해서 그래요. <laughs> 힘 끌어다 써서 그래요. 갑자기 무기력해진 게 아니라 다 원인이 있습니다.
편집을 좀 열심히 했더니 <laughs>
과하게 열심히 하셨어요.
그래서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데 저번에 제가 먹고 싶다고 한 음식이 있었는데 영훈이가 그거 먹으러 가자고 해서 나왔어요.
브리또
브리또.
으로 갑니다.
익숙한 냄새. 우와, 바뀌었어.
뭐가 많아졌네?
뭐가 많아졌어.
이건 인기 메뉴인 것 같고,
저는 믹스. 조금 매운맛으로 밥, 더블 치즈.
나도 믹스에 아주 매운맛에 밥에 전부에 콩.
<laughs> 콩. <laughs> 예쁘다. 우와, 너무 기대돼요.
오랜만이긴 하네.
너무 오랜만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빨간색이 이게 우이니까.
아이, 감사합니다. 철저한 효율주의. 음, 이 맛이야. 갑자기 대학생 된 것 같아. 과제해야 될 것 같아.
그 약간 향수병 있는 맛이에요.
음, 음, 맞아.
추억의 맛이라고.
음. 이걸 성인 때 처음 먹었으면은 과연 이런 감정을 느꼈을까 싶어. 음. 그냥 한 번쯤 먹어볼 만한 음식으로 생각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그냥 지나가다 먹는 맛.
음, 음, 음. 너무 고마워. 좀 행복한 것 같아.
<laughs> 올 보람이 있을 정도로 맛있다.
좀, 음, 고마워요.
나도 고마워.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일어날까?
이십 초만요?
아, 그 정도면?
숨을 좀 고르고 싶어요.
오케이.
방금 다 먹었더니 숨을 좀.
아, 주, 주차 때문에 걱정되라고.
아, 아, 가자. <laughs> 주차는 가야지.
<laughs>
<laughs> 굿!
굿.
느낌 있는걸?
해적장 저기 있다.
올.
일단은 화장실 다녀왔어요.
넹. 응.
자리를 잡아야 돼요. 음, 여기.
어, 좋다. 여기 좋은데?
괜찮지?
어. 올. 헉, 어머, 따뜻해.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어머, 대박. 너무 좋다.
아, 뜨거.
물에 몸 담그는 거 오랜만이야.
아, 그렇지.
어,
어, 다른 거로 가자. 우인이 족욕기라도 사줘야겠다.
괜찮아. 잠깐인걸 뭐. <laughs> 고마워. 족욕하니까 어때?
좋아. 피로가 풀리는 기분이야. 진짜 좋아서 그래.
와.
빨개졌어.
헉! 어머, 영훈아.
꽤 뜨거운 물.
나는 멀쩡한데.
빨개졌잖아.
어, 당신 훨씬 빨개 보여.
아니야, 발이 좀 하얘서 그런가 봐.
아, 달달이는 아빠 닮으렴.
음. 아니야, 나한테는 건강해 보이는 것도 괜찮아.
너무 까무잡잡한 피부가 건강해 보이는 건 아니야, 영훈아.
나 그래서 우인이 좋아해. 아니야, 활동적으로 보인다고 해야 되나?
그래?
응, 나 그래서 우인이 좋아하는 것도 있어.
아, 그래? 몰라, 나는 원래 사람은 자기가 가지지 못한 걸 원한다고.
그렇긴 해.
어. 아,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 내가 어릴 때 까무잡잡한 피부 때문에 비교를 많이 당했고, 그리고 애들도 많이 놀리기도 했고, 그래서 좀 힘들었던 것 같아.
음, 괜찮아. 지금은, 그러니까 나도 목소리 엄청 놀림 받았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지금은 장점이란 말이죠.
어,
우인이도 마찬가지야. 그때는 놀림의 대상이었을 수 있지만 지금은 부러운 거일 수도 있죠. 돈 내고 태닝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관점만 바꾸면은 나만 바뀌면 되는 거야.
음,
나만 바뀌면.
그렇긴 하다. 우와, 당신 진짜 빨갛다.
음,
<gasps> 진짜 빨개. <gasps> 이거 하고 좀 산책 좀 할까, 영훈아? 영훈아, 족욕하고 산책 좀 할까?
응?
<laughs> 영훈아,
응?
족욕하고 산책 좀 할까?
응?
하고 싶지 않아?
모르겠어.
모르겠어. 끝나고 생각해볼까?
모르겠어.
응, 족욕하고 생각해보자.
<laughs> 모르겠어.
족욕하고 <laughs> 생각해보자. 어, 좋아.
모, 모르겠어.
어, 그래. 그럴 수 있어. 어머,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워, 당신. 음, 같이.
그래서 이거 이거.
어머, 영훈아, 여기 너무 예뻐.
어, 그러네. 일단은 벗자.
와. 아니, 내가 갖다 줄까? 한번.
좀 건조를 시키고.
아이고, 좋네.
아유, 좋네. 이걸로 옮길래?
아,
옆에 의자로?
아, 올. 좋은 것 같아, 영훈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어머, 이거 너무 좋다.
큰일 났네.
어머, 세상에. 캠핑 가스 이런 거 있으면 좋겠다. 어.
의자 사야겠어, 안 사야겠어?
<laughs>
인사네. 의자 사야겠어, 안 사야겠어?
어머, 너무 좋다, 영훈아.
<laughs>
<laughs> 귀여워. 바닷바람이다, 영훈아.
음.
바람에서 은은히 바다 냄새가 나네.
그래? 내가 방금 방귀 꼈는데.
어?
우인이 좋아하는 거 있어.
어머! 어머, 나는 내 스타일이잖아. 아이고, 고마워요, 영훈.
너무 땡땡 불어가지고.
아이고. 아, 근데 아프다. 내 몸 상태가 예전 같지 않아.
응. 방금 보소.
와, 너무 이쁘다.
음. 우인이 저기 앉아보자. 사진 찍어줄게.
아, 아, 괜찮아.
그래.
<laughs> 지금 꽤 쨍쨍.
좋아.
<laughs> 고마워.
끝이야. 나머지는 그냥 풀, 풀떼기밖에 없어 보이긴 하는데.
그렇네. 굉장히 선택과 집중을 잘한 곳이다.
어, 그러게.
<laughs> 입구만 이렇게 화려하고. 어, 어, 바다예요, 영훈.
음, 볼까?
응. 저, 음.
어, 바닷물에 빠져있는데.
어머.
조수 간만에 차.
어머, 음, 오.
음, 여기가 끝.
이렇게 보시로.
이야.
아, 더 구경하고 싶은데 말이야.
근데 구경할 게 없다.
<laughs> 응.
생각보다 힐링이었어.
기분 전환했어요, 영훈아.
맞아. 생각보다 진짜 알찼어.
어. 이렇게 짧고, 어.
굵게. 볼 것도 많이 없어갖고.
<laughs> 너무 좋아. 미련이 없어.
음, 음, 음. 집으로 갈까?
응.
응.
괜찮아?
응.
애매한 시간 두 시 사십 분. 저희 산후조리원 상담하러 갑니다. 원래는 조리원을 안 갈 생각이었는데 출산 예정일쯤에 이사를 할 수 있어가지고 조리원을 한번 가보기로 했어요. 원래 저에게 선택지는 출산하자마자 집에 와서 키우는 거 아니면은 친정집을 가고 싶었거든요. 저의 선택지 중에서 조리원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들을 고려하다 보니까 조리원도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상담부터 받아보려고요. 음.
우인이 그것도 있어. 남들 다 하는 거 안 하려고 하는 반골 기질도 있어.
이것도 반골 기질일까, 근데?
그렇다고 생각해.
아,
남들은 다 하는데 다 이유가 있으니까 할 거잖아.
나도 아는데 저항하고 싶어.
그러니까 왜 저항하냐고.
<laughs> 그냥 이제 그 선택지보다 집에서 케어하는 거 혹은 친정집에 내려가서 돌보는 게 저한테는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어요. 조리원에 가는 것보다. <laughs> 아무튼 지금은 그래요. 나중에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지만. 어땠어요?
애들이 너무 귀여워요.
아, 맞아요.
시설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음.
음, 생각해보고 여기로 하고 싶으면은 음, 진행해요.
어. 조리원을 갈지 안 갈지 일단 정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고민해야지. 배고파.
영훈아, 근데 나 삘인데 나 조리원 안 갈 것 같아.
음, 나는 갈 것 같아.
나, 나는 왠지 집에서 내가 케어할 것 같아.
보고. 두 명이요?
두 명이요.
빵 한 조각만 먹어야지.
헉! 열무김치 국수 먹고 싶었는데.
잘 됐네.
감사합니다. 이게 먹고 싶었어요.
음.
우리 달달이가 탄수화물 엄청 좋아해.
과연 달달이가 좋아하는 걸까? <laughs> 나 원래 이런 거 좋아 안 좋아하거든.
당신도 입덧해.
죽인다.
월남쌈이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
나.
아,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말을 할 수가 없네. 입안에 꽉 차가지고.
어, 됐죠?
응. 친한 사람이랑 와야겠다.
그치?
월남쌈 먹으러. 어색한 사람이랑 너무 힘들 것 같아. 어, 침묵.
어, 물이 따뜻해요.
당신 갔다 오면 차가울까봐 데워놨지.
고마워요.
<laughs> 이것도 다 리필해놨어요.
고마워요.
<laughs>
오이님 더 안 드세요?
저는 좀 천천히 먹을게요. 좀 배불러가지고. 당신 없는 동안 저기 뭐 있나 설렁설렁 돌아다니고. <laughs> 그랬어요.
잘했네.
시간 나름 잘 보내고 있었어요.
고마워요.
오늘 저녁에 산책해야 될 것 같아요. 같이 할 영혼이 구함.